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12월 14일 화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재밌는 드라마 봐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이라는 한국 드라마인데 쿠팡 플레이였던가 거기서 공개가 된 드라마인데 만약에 넷플릭스에서 공개가 됐으면 아마 대박이 났을 것 같은데 원래 원작이 있는 제품이어서 구성도 굉장히 탄탄하고 차승원, 김수현 주연인데 아주 괜찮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요소, 쫀쫀한 긴장감이 있는 그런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 찾아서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처럼 시즌 전체가 한 번에 공개가 됐기 때문에 날 잡아서 하루 만에 전부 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끊기면은 궁금해서 미칠 것 같은 드라마이기 때문에 한 번에 몰아보기 아주 딱 좋습니다. 오늘은 재밌는 드라마 소개시켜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도 재밌습니다. 놓치지 말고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 아래쪽에서 전부 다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으로 입장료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어그부츠 문의하신 분들이 계속 계시는데 어그부츠 세일되는 거 모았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대부분의 사이트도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노드스트롬 랙이라는 노드스트롬 백화점의 아울렛 사이트이고, 현재 이 사이트 어그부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슬리퍼 집안에서 신을 수 있는 제품 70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부츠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어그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도 확인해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합니다. 여성 제품이라든지 남성 제품, 아이들 제품까지 전부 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사이트도 체크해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는 프리미엄 아울렛 사이트 같은 경우도 여러가지 어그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 사이트 전부 다 미국에 위치한 사이트이고 직접 배송 불가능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방금 소개시켜드린 샵 프리미엄 아울렛 연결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 사이트 미국 코치 아울렛에서 판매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70% 세일되고 있고 추가적인 20% 할인 코드도 있어서 여러가지 액세서리 종류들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남성분들 지갑 세트 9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20% 세일 받으시면 70불 초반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대략 8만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열쇠고리 지갑, 카드 지갑 요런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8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선물용으로 주시면 딱 좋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요런 제품 확인해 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코치 아울렛에서 판매되고 있는 여러가지 액세서리 종류들 전부 다 추가적인 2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방금 보여드린 그런 지갑 종류뿐만 아니라 요런 벨트라든지 여성분들 반지 종류라든지 귀걸이, 목걸이 등등의 제품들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액세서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세일 받아서 구경해보시면 되고, 액세서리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핸드백 종류들, 의류 종류들도 저렴한 금액 최대 70%나 세일되고 있어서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여러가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허 사이트 최대 50% 세일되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초대 링크 통해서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10파운드 크레딧도 받아서 다음번 구입 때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케라스타즈 제품들을 굉장히 많은 세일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케라스타즈 제품 한국 직접 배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세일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둘러보시면 되고, 많은 분들 인기 있는 케라스타즈 시몽 테르미크 제품이라든지 샴푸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요 검정 색상이 남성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헤어 관련된 제품 어떤 제품이 좋다 어떤 제품이 좋다 많은 의견이 있지만 케라스타즈가 끝판왕이라는 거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파라점퍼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50% 세일되고 있어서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최대 50% 세일되고 있는데 제품수 굉장히 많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제품이라든지 클락스 제품들도 첼시 부츠를 비롯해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최대 50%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는 제품 7,000개가 넘을 정도로 세일되는 제품들 굉장히 다양해졌으니까 여러가지 제품들 천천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사이트로 한국 직접 배송 일정 금액 이상 구입 시 무료 배송되고 미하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스타일밥이라는 독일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도 바로 입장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IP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 되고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 확인해보면 요 브로우섹이라는 무료 VPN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요거 미국으로 켜놓고 들어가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접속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사이트가 굉장히 느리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그 대신에 볼거리라든지 가격은 굉장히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릭오웬스 컨버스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50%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무스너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들 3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다양한데 보여드리고 있는 케이블 니트 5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에서 뉴스레터 구독하는 부분이 있는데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경우 10% 추가 세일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소개시켜드린 제품들 추가적인 10%도 세일 받아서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릭오웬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같은 경우도 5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맥케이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도 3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전세계에 열려져 있지 않고 VPN 사용하셔야지만 접속되기 때문에 인기 있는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도 여러가지 남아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무스너클 제품이라든지 맥케이지 제품이라든지 한 가지만 보여드렸는데 실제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인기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입니다. 최대 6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여러가지 제품들 가격 조정됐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제품들도 가격이 떨어져 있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뒤쪽에는 국가별 베스트셀러 제품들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들도 모았으니까 그것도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부터 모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 마르젤라 넘버링 어저께 소개시켜드렸을 때만 해도 프라이빗 세일로 묶여져 있었고 230불 판매됐었습니다. 현재 보시면 106불로 가격 떨어져 있고 프라이빗 세일 풀렸습니다. 이런 제품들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고, 현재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00불이 넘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관부가세가 미국 배송대행지를 통해서도 부과되기 때문에 한국 설정 비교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되고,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로고링 같은 경우는 190불 가격이 더욱 떨어졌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메종 마르젤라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제품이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어저께보다 가격 떨어져 있는 제품들 많기 때문에 아예 반지 종류 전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원하시는 제품 있는지 둘러보시면 되고, 메종 마르젤라 제품뿐만 아니라 베르사체 제품이라든지 타무드 여러가지 반지 종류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르메르 범팩 같은 경우도 어저께 소개를 해드렸을 때 850불이었는데 보시면 734불로 가격 초특가로 떨어져 있습니다. 이 제품 700불대로 떨어지면 가격 굉장히 좋아진 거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150만원 돈 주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동일한 제품 다른 색상 이전에 구입해서 리뷰해드린 영상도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파라점퍼스 고비 제품 같은 경우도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것 같은데 566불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507불까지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40%로 세일폭 커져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맥케이지 딕슨 제품 같은 경우도 662불 판매되고 있고 이 제품은 아직도 프라이빗 세일로 묶여져 있습니다. 피어브갓 에센셜 제품 같은 경우도 취소되는 스톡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후디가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후디들 취소되는 스톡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자주 들어가서 체크해보시면 되고, 아직도 맨투맨이라든지 바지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 제품만 체크해보지 마시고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들도 같이 체크해보시면서 사이즈 맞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는 미국 한 달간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들만 모아져 있는 페이지입니다. 미국 인기 상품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요런 애들 눕시 패딩 굉장히 많이 구입을 해준 것 같습니다. 요런 제품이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에센셜 니트 후디 요런 제품들 아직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성분들 에센셜 puffer 자켓 요 제품 같은 경우는 프라이빗 세일로 묶여져 있는데 현재 세일도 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분들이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구입한 제품 확인해보시면 이솝 핸드 워시 이전에 세일됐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 구입하신 것 같고, 마찬가지 아이들 눕시 제품들 굉장히 많이 구입하셨네요. 아무래도 아이들을 위한 제품이 아니라 여성분들 맞기 때문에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은 이런 눕시 패딩 종류들도 확인해 보시면 되고, 아미 인타르시아 제품 같은 경우 이 제품 새 제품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정상가로 판매되고 있는데 아직도 세일되는 제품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체인백, 르메르, 몽클레어, 스톤아일랜드 맨투맨 이런 제품들 인기 많았으니까 마찬가지 한국 베스트셀러 제품들도 확인해 보시면 되고, 일본 같은 경우가 항상 한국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솝 제품이라든지 이런 눕시 패딩, 고글, 에센셜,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클락스 오리지널, 노스페이스 눕시 요런 제품들은 세일도 되고 있네요. 991 제품이라든지 한국과 굉장히 비슷한데 일본이 살짝 빠릅니다. 요런 제품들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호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들인데 아이들 눕시 패딩 진짜 많이 구입했나 봅니다. 보시면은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고 현재 호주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호주 달러로 나오고 있는데 엑스라지까지 사이즈 있는데 엑스라지 사이즈가 165에서 175라고 나와있기 때문에 여성분들 충분히 맞을 수 있는 사이즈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것 같으니까 다른 분들도 구경해보시면 되고, 이 제품은 따로 빼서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으로 설정 변경해보면 275불 정도, 요 정도 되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호주 사이트 더 아이코닉이라는 사이트이고, 오늘부터 크리스마스 세일 시작되면서 최대 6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초대 링크 있는데 초대 링크 통해서 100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20불 크레딧 받아서 다음번 구입 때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아 150불, 호주 달러로는 210불, 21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아이코닉 사이트 같은 경우 호주 배송대행지까지 굉장히 제품 빠르게 나가는 사이트여서 비교적 제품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 몇몇 가지 뽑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스투시 반팔 티셔츠 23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기 때문에 호주 달러 24불 계산해보시면 2만원이면 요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RM 윌리엄스 부츠 같은 경우도 446불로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이너웨어로 입으면 딱 좋은 서머볼 요런 제품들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214불 판매되고 있는데 계산해보시면 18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같은 경우 50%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80불 정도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80불 계산해보시면 67,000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샘소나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백팩 같은 경우도 10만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RRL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청자켓 같은 경우도 200불 정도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17만원 안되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관부가세도 피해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최대 60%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 굉장히 다양합니다. 보시면 만여 개 정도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호주 같은 경우는 여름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겨울 상품들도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코닉 사이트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도 올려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조마샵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습니다. 오늘은 생로랑 제품들만 보여드릴 건데 생로랑 제품들 현재 딱 3일간만 최대 56%까지 세일받아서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조마샵 사이트 미국에 위치한 원래는 시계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인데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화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여성분들 생로랑 체인백인데 이런 제품들 1,500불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200만원이 넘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우치 원래는 태블릿 PC를 넣어서 가지고 다니는 제품인데 남성분들도 파우치로 서류 가방으로 많이들 들고 다니시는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기 할인코드 있는데 할인코드 넣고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320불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지갑 같은 경우도 350불 정도 만나볼 수 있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briefcase 같은 경우도 1430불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조마샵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최대 56%까지 세일돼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여성분들 이런 핸드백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남성분들 crossbody 백이라든지 범백이라든지 신발, 벨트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노드스트롬 미국 백화점 사이트 현재 크리스마스 연말 세일 최대 50% 세일되고 있는데 여러가지 인기 제품들 가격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미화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딥티크 도슨 제품 이렇게 작은 제품 하시면 89불 구입 가능하고 큰 제품 하시면 123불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바이레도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바이레도 향수 종류들도 구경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에스티로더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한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29개 세트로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고 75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선물용으로 딱 좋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세트로 구성된 제품인데 75불 정도 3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버버리 스카프 같은 경우도 200불 안쪽으로 떨어져 있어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런 제품들도 확인해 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캐나다 구스 경량 패딩 같은 경우도 700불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런 제품들도 확인해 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여러가지 화장품 종류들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백화점 사이트이기 때문에 제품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고비 캐시미어 미국 공식 홈페이지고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그리고 현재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양말 무료로 증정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챙겨서 받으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기 때문에 150불 이상 200불 안쪽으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100% 캐시미어로 만들어진 제품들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모든 제품들이 100% 몽골리안 캐시미어로 만들어진 제품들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남성분들 가디건 같은 경우 이미 50%나 세일되고 있는데, 만약에 다른 제품 구입하시면서 세일 받으시면 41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5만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이런 100% 캐시미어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웨터 같은 경우는 가격이 더욱더 좋고 여성분들도 여러가지 가디건 종류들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다양하니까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트 같은 경우도 100% 캐시미어로 만들어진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이런 스카프 종류들도 굉장히 많이 둘러보십니다. 100% 캐시미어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30불 정도면 구입 가능해서 가격 초특가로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 전체 페이지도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메이시스 미국 백화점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메이시스 사이트 같은 경우는 세일되면 폴로 제품들 굉장히 많이 둘러보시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구입이 살짝 까다로운데 배송대행지를 가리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새롭게 만든 곳 아니면 창고를 이전한 곳 아니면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배송대행지 찾아서 구입하시면 문제없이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할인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자켓 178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울 캐시미어 스웨터 같은 경우도 130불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남성 제품들 랄프로렌 폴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폴로 공식 홈페이지가 완전히 꽉 막혀버렸기 때문에 거기서는 구입이 힘들고, 그나마 메이시스 사이트 구입이 수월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랄프로렌 폴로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중저가 브랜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 그리고 아이들 제품들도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한국 코스 공식 홈페이지 최대 50% 정기 세일 시작돼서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국에서 판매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생각하지 않아도 되고 배송비 생각하지 않아도 되니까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 여성 제품 세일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띠어리 아울렛 최대 70% 세일되는 제품들 아무거나 장바구니 2개 담으시면 추가적인 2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초대 링크 있으니까 25불 할인 코드 받아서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아니면 맨 아래쪽 부분 뉴스레터 구독하시는 부분 뉴스레터 구독하시게 되는 경우 첫 번째 구입 시 15% 세일되는 혜택도 있으니까 그런 혜택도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이런 캐시미어 스웨터 같은 경우 177불로 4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 추가적인 20%도 세일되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하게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풀 톤 자켓, 관부가세는 내셔야지 되겠지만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고, 이런 코트들도 가격 좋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 사이트입니다. 이베이 사이트 어저께 20% 세일 종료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할인코드 종료 날짜가 13일이어서 제가 조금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한국 시간으로는 14일인데 아직 할인코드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보스 노이즈 캔슬링 700짜리 제품 20% 세일 받으시면 179불 최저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제품 처음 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소리 아주 괜찮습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아이로봇 룸바 제품 같은 경우도 로봇 청소기 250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서피스 프로 7 제품 같은 경우도 620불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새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가능한 여러가지 제품들 아직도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20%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추가적인 20%도 세일 가능하고, 요 할인코드 오늘 중으로 종료되기 때문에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